안녕하세요, 이루아입니다. 오늘은 삼월, 삼월 이십삼일인가요? 일요일입니다. <laughs> 날짜 가는지 모르겠어요, 이제. 어, 아, 가두리 두 개를 완성하고 소나무 부엽토를 채우고요. 오늘은 인디고 크리숍을 식재를 했어요. 가두리 두 개 다 오늘, 오늘까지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뭐 다른 일 좀 있어 가지고 한 줄밖에 마무리를 못했습니다. 이제, 이제 만 일 년생 묘목들인데요. 이제 이 년째 접어드는 <clears throat> 올해 <clears throat> 묘목 같습니다. 아주 조그만 애들도 있고, 저는 그 소나무 부엽토를 먼저 깔고 그 다음에 구덩이를 파가지고 <clears throat> 피트모스를 넣고 식재를 했습니다. 에, 피트모스 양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. 그 눈 치우는 삽으로 한 삽 정도 넣, 넣으니까는 <laughs> 피트모스 이백오십 리터 가지고 열 그루 심는 것 같습니다. 열 그루. 그래도 주변에 다 소나무 부엽토로 꽉 채워져 있어 가지고, 어, 이 인디고 크리십인데 얘들이 소나무 부엽토와 이런 부숙된 소나무를 뚫고 뿌리를 뻗어 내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부엽토를 쓰면 된다 안 된다 말들이 많은데요. 뭐 어떤 분들은 부엽토, 소나무 부엽토로만 심어도 잘 자란다는 분도 있고 해가지고, 그래도 또 혹시나 불안해 가지고 피트모스도 넣어서 식재를 했습니다. 이제 아주 어린 애들이라 언제 자랄지는 모르겠습니다. 내년에는 수확하기 힘들겠죠. 올해 자람새를 보고 많이 커주면 <laughs> 내년에 좀이라도 수확을 해보고 싶은데, 지금 얘들 보면 내년에 저에게 수확을 안겨줄 애들, 애들 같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너무 어려가지고. 그래도 이렇게 한 줄이라도 심어놓고 나니까 보기 좋습니다. 아직 가두리 두 개, 지금은 두 개 완성하고 앞으로 가-, 이 가두리를 두 개를 더 만들어야 되는데, 아, 까마득 합니다. 이 하우스를 마무리 하려면 벌써 하우스 안에는 이 풀들이 자라네요. 물론 애들이 이 풀들은 <laughs> 오래 자라지는 못하겠지만 제초 매트를 다 깔 거니까요. 이 한 줄에 팔십오 미터인데 이 정확히 세보니까 팔십오 미터에 백열 주가 식재되어 있네요. 많이 밀식인데 심다 보니까 점점 더 밀식, 밀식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얘들이 잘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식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번 이어 다음 두 번째 줄은 내일 식재를 하려고 묘목 준비하고 구덩이만 파놨어요. 내일 한 두 시간 정도면 이 준비된 묘목들을 이렇게 구덩이를 파가지고 여기에 피트모스를 또 넣고, 어, 식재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쪽 줄은 한 백이십 주 되는 것 같아요. 백이십 주. 팔십오 미터에 저쪽에, 저쪽 줄, 저쪽 가두리는 백열 주가 심어져 있는데 여기는 한 백이십 개는 될 것 같습니다. 아직은 어리니까, 애들이 어리니까 뭐 밀식된지는 모르겠는데 애들이 크면 빽빽하게 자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어, 이렇게 구덩이를 파가지고 내일은, 오늘은 여기서 끝내고 이제 지금은 여섯 시 반, 일곱 시 다 돼가니까 곧 어두워질 것 같습니다. 내일 식재를 위해서 오늘은 이 줄 두 번째 가두리 구덩이까지만 팠습니다. 내일은 한 두 시간 정도만 작업을 하면 이, 이 가두리는 끝이 나고, 음, 다음 주, 아니, 이제 이번 주죠. 이번 주는 가두리 하나를 완성해서 하나 더 세 번째 가두리겠죠. 세 번째 가두리를 완성해서 식재까지 마무리하는 게 이번 주 목표입니다. 그러면 가두리 세 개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면. 그리고 제가 실내 삽목을 한, 한 애들을 이 하우스 안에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.
그 삽목 한 애들 보니까 굉장히 과습이더라고요. 제가 이 삽목 한 애들 이쪽으로 다 옮겨놨는데 이 죽어 나, 나가는 이유가 보니까 제가 이 포트 하나를 많이 죽어 있는 포트 하나를 꺼내 가지고 피트모스를 쏟아 부으니까 거기서 손으로 짜면 물이 나올 정도로 엄청난 과습이 돼 있는 상태였습니다. 그래 가지고 이 삽목 한 애들이 많이 고사가 이루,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 이 새순까지 한 삼십 일까지는 약간 과습이 되더라도 순은 잘 나오는데, 이제 뿌리가 나올 때쯤, 뿌리가 나올 때쯤 과습이 되면 뿌리가 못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뿌리가 나오, 나오더라도 그 물 때문에 얘들이 그 활성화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삽목은 저도 이제 첫 경험이라 많은 경험을 하고 있는데 삼십 일이 지나면 정말 물을 많이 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 정도, 뭐 제 경험상은 그렇습니다. 그래야 뿌리가 잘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제 내일은 이 구덩이에 이 인디고 크러쉬 식재 마무리하고, 그럼 두 번째까지는, 두 번째 가두리는 식재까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, 그리고 이번 주는 세 번째 가두리 만들고 식재가, 식재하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. 세 번째까지. 아, 농사일이 힘듭니다. 블루베리는 이 지금이 힘들죠. 식재하고 이럴 때 힘든데 한번 제대로 키워 놓으면 그래도 다른 농사보다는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. 제가 <laughs> 이거 식재하고 있는데 동네 분 오셔가지고 고추 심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이 동네는 블루베리를 농사 짓는 데가 없어가지고 잘 몰라요, 블루베리를. 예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